네, 안녕하십니까. 양달TV에서 비율을 담당하고 있는 비달 황종민 원장입니다.
네, 정리를 담당하고 있는 정달 권민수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2주나 쉬었어요. 그게 이제 원장님들께서 해외 강연도 다니시고 이제 세미나도 다니시느냐고 너무 바빠서
<laughs> 그게 우리 때문인가?
한 주는 저희가 해외 강연 때문에 못한다고 그랬고, 또 다른 한 주는 삐.
아우, 뭐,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희 요새 해외 일정이라든지 이제 강연 세미나 때문에 원장님들 많이 바쁘시잖아요.
네네네.
혹시 강연 가셔서 들었던 인상 깊은 질문들 같은 게 좀 있을까 궁금합니다.
질문을 많이 받긴 하는데 저희가 강연을 무슨 문화센터나 그런 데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학회 가서 전문가들끼리 하는 강연에서 하는 거라서 질문은 사실은 뭐 대부분 전문적인 내용이죠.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뭐 여기서 뭐 얘기하기 좀 그렇지 않나?
재밌는 내용이 없죠, 별로. 저는 사실 이제 오늘 이거 찍기 전에 서울대에 학생들 강의가 있어서, 3학년 강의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 이제 양악수술에 대해서 소개하는 이런 시간 강의를 했는데, 마지막에 한 학생이 이제 질문을 했어요.
아, 그러게. 저기. 네.
혹시 양악수술하는 수술 방법이 대학마다 좀 차이가 있냐? 그 친구들의 제가 이전 수업 이런 일정을 미리 알고 이제 거기 맞춰서 강의를 하는데, 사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많이 배우진 않거든요.
그렇죠. 3학년, 그 3학년 1학기잖아요, 지금.
양악수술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왜 그런 질문을 하냐? 혹시 개인적으로 이제 본인이 외과에 관심이 있어서 그러냐? 그렇게만 물어보면서 약간 속으로는 혹시 본인이 양악수술에 관심이 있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봐가지고 IVRO, SSRO 이런 거 알 수 있으니까 물어봤더니, 예전에 이제 예과 때 어떤 교수님이 와서 강의를 하면서 그 IVRO, SSRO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약간 상대적으로 이제 IVR을 많이 하는 이제 특정 대학을 좀 이렇게 안 좋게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미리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긴 했죠. 이게 아마 학생들이 이런 양악수술에 대한 지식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수술을 준비하고 있는 환자들이 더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진도를 많이 나오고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똑같은 설명을 하는 거죠. 이게 수술법에는 SSRO와 IVRO라는 수술법이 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SSRO를 훨씬 더 많이 하는 수술이다. 뭐 90% 이상, 95% 이상 뭐 하는 수술이고, IVRO라는 수술은 이제 뼈를 자른 다음에 고정을 하지 않고 이제 치아를 일정 기간 묶어두거나 해서 물리치료를 통해서 자리를 잡아가는 수술인데, 이런 수술은 우리나라 연세대학교에서 오랫동안 많이 해왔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IVRO라는 수술법은 연세대학교가 굉장히 유명하다. 그래서 연세대학교를 나오신 교수님들 또는 연세대학교 출신의 이제 그 원장님들은 IVRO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 연세대학교를 제외하고 나머지 대학에서는 SSR을 주로 한다. 왜냐면 어차피 SSR가 좀 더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하는 수술이니까.
많이 뭐 popular한 거니까요.
근데 이게 어느 게 장점이 있다 단점이 있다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고 각 스타일이 있는데, 이런 IVRO는 예를 들어서 주걱턱에서만 쓸 수 있고 무턱에서는 쓸 수 없는 경향도 있고, 최근에는 이렇게 연세대학교를 나오신 선생님들도 IVRO만 하지는 않고 IVRO도 하고 SSRO를 병행하는 경향들이 좀 많고, 다만 SSRO를 주로 하는 선생님들은 SSRO를 주로 하고, 특정 경우에 예를 들면 비대칭이 너무 심해서 한쪽은 SSR하고는 IVRO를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IVR을 하는 경우는 양쪽을 하는 경우는 그렇게 너무 많이 보지 못했다. 그렇게 설명한 적이 있긴 합니다.
뭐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른 수술이지 어떤 수술이 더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SSRO가 IVRO보다 더 popular한 건 맞지만 그런다고 해서 IVRO가 안 좋은 수술이다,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뭐 어떻게 생각하면 이거는 수술한 사람의 선호도가 분명히 있긴 하고요.
그렇죠.
그와 동시에 좀 더 많이 하는 수술이라는 것도 있긴 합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SSRO, IVRO를 좀 이렇게 구별해서 설명하면서 얘기하는 거는 IVRO가 장점으로 설명하는 뭐 신경 손상이 적고 턱관절이 유리하다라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SSRO가 신경 손상이 많다, 턱관절이 나쁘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그렇죠.
이게 어떤 경우에 보면 장점이 있지만 SSRO가 좀 더 훨씬 더 많이 쓰는 수술이고 그것만으로도 모든 경우에 적용이 대부분이 가능하다. 그래서 뭐 꼭 IVRO만 써야 되는 경우라는 것들은 굉장히 극히 한정적인 경우에 해당하고요. 신경의 위치에 따라서 SSR을 못한다는 경우는 있지 않고 어떤 신경의 위치에서든 SSRO가 통해 수술하더라도 신경 손상은 없다 라고 저희가 직접 손상은 없다라고 이제 여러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긴 했죠.
거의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술자의 약간 선호도의 문제인 거지 지금 시점에서는 어떤 것만 되고 특히 IVR만 되고 SS는 안 돼! 라는 경우라는 거는 거의 없다 설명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걸 하고 나서 봤더니 너무 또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거 저기 수업 시간 다 끝나갔는데 그렇게 길게 설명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 끝나고 이제 좀 나와서 이제 저기 이제 집에 가려고 잠깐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데 학생들이 막 뛰어서 가더라고요. 늦어가지고.
다음 기회로 늦은 거지.
<laughs>
해외 학회를 가면 치료 계획에 관심을 갖는 경우 많아요. 되게 놀라워해요. 왜냐면 그쪽에서는 선호하는 얼굴이 좀 다르거든요.
맞아요. 미국에서 하시지 그러냐 그랬더니 이제 미국에서 하면은 약간 주걱턱처럼 만든다는 거예요.